오늘은 일상 영어 50가지 표현을 반복 학습하겠습니다. 듣고 말해보세요.
Listen and repeat. How are you?
오늘 컨디션 어때? 오늘 컨디션 어때?
How are you?
오늘 컨디션 어때? 오늘 컨디션 어때?
What's up?
무슨 일인가요? 무슨 일인가요?
What's up?
무슨 일인가요? 무슨 일인가요?
I'm fine, thanks.
덕분에 잘 지내요. 덕분에 잘 지내요.
I'm fine, thanks.
덕분에 잘 지내요. 덕분에 잘 지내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어떤 일을 하세요? 어떤 일을 하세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어떤 일을 하세요? 어떤 일을 하세요?
Where are you from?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Where are you from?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I'm Korean.
전 한국인입니다. 전 한국인입니다.
I'm Korean.
전 한국인입니다. 전 한국인입니다.
I live in Seoul.
전 서울에 삽니다. 전 서울에 삽니다.
I live in Seoul.
전 서울에 삽니다. 전 서울에 삽니다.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What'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What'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I'm a morning person.
저는 아침형 인간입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입니다.
I'm a morning person.
저는 아침형 인간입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입니다.
Can I help you with something?
뭐 도와드릴까요? 뭐 도와드릴까요?
Can I help you with something?
뭐 도와드릴까요? 뭐 도와드릴까요?
Have a good day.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good day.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See you later.
나중에 봐요. 나중에 봐요.
See you later.
나중에 봐요. 나중에 봐요.
I like to eat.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I like to eat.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I'm a homebody.
나는 집순이에요. 나는 집순이에요.
I'm a homebody.
나는 집순이에요. 나는 집순이에요.
I'm a Zumba lover.
저는 줌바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줌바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I'm a Zumba lover.
저는 줌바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줌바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That's a good question.
좋은 질문이네요. 좋은 질문이네요.
That's a good question.
좋은 질문이네요. 좋은 질문이네요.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I'm not sure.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I'm not sure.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Let me think about it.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Let me think about it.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That's interesting.
흥미롭군요. 흥미롭군요.
That's interesting.
흥미롭군요. 흥미롭군요.
No way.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No way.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I can't believe it.
정말 믿을 수 없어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I can't believe it.
정말 믿을 수 없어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You're kidding me.
장난해요? 장난해요?
You're kidding me.
장난해요? 장난해요?
What a shame.
그거 참 안 됐군요. 그거 참 안 됐군요.
What a shame.
그거 참 안 됐군요. 그거 참 안 됐군요.
How's your day going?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
How's your day going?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weekend?
주말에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주말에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weekend?
주말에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주말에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What did you do yesterday?
어제 뭐 했어요? 어제 뭐 했어요?
What did you do yesterday?
어제 뭐 했어요? 어제 뭐 했어요?
What are you doing later?
나중에 뭐 할 거야? 나중에 뭐 할 거야?
What are you doing later?
나중에 뭐 할 거야? 나중에 뭐 할 거야?
Do you want to hang out?
같이 놀래요? 같이 놀래요?
Do you want to hang out?
같이 놀래요? 같이 놀래요?
Can I have a glass of water, please?
물 한 잔 주시겠어요? 물 한 잔 주시겠어요?
Can I have a glass of water, please?
물 한 잔 주시겠어요? 물 한 잔 주시겠어요?
How much does it cost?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How much does it cost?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What's the weather like?
날씨는 어때요? 날씨는 어때요?
What's the weather like?
날씨는 어때요? 날씨는 어때요?
I love this song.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I love this song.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What's your favorite movie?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입니까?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입니까?
What's your favorite movie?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입니까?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입니까?
I'm starving.
뱃가죽이 등에 붙었어요. 뱃가죽이 등에 붙었어요.
I'm starving.
뱃가죽이 등에 붙었어요. 뱃가죽이 등에 붙었어요.
I'm thirsty.
목이 말라요. 목이 말라요.
I'm thirsty.
목이 말라요. 목이 말라요.
I need a break.
저는 휴식이 필요해요. 저는 휴식이 필요해요.
I need a break.
저는 휴식이 필요해요. 저는 휴식이 필요해요.
Let's take a break.
잠시 쉬어요.
잠시 쉬어요.
Let's take a break.
잠시 쉬어요. 잠시 쉬어요.
What's for dinner?
저녁은 뭐예요? 저녁은 뭐예요?
What's for dinner?
저녁은 뭐예요? 저녁은 뭐예요?
I'm not in the mood for that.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I'm not in the mood for that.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I don't feel well.
몸이 좋지 않아요. 몸이 좋지 않아요.
I don't feel well.
몸이 좋지 않아요. 몸이 좋지 않아요.
What time is it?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시예요?
What time is it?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시예요?
I'm running late.
늦겠어요. 늦겠어요.
I'm running late.
늦겠어요. 늦겠어요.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해요. 늦어서 미안해요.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해요. 늦어서 미안해요.
I missed you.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I missed you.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I'll call you later.
나중에 전화할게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I'll call you later.
나중에 전화할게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Text me when you're free.
한가할 때 문자 주세요. 한가할 때 문자 주세요.
Text me when you're free.
한가할 때 문자 주세요. 한가할 때 문자 주세요.
How's your family?
가족들은 안녕하신가요? 가족들은 안녕하신가요?
How's your family?
가족들은 안녕하신가요? 가족들은 안녕하신가요?